네, 신용카드를 잘못 쓰면 혹은 연말정산을 잘못하면 증여세가 추징이 될 수 있다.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네, 그것은 국세청의 증여세 세무조사의 그 포인트가 있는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이러한 상황을 한번 가정해 보죠. 개인의 재정 상황이 자산이 주택이 2억짜리가 하나 있고 예금 1,000만 원 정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올해 연말정산 때 회사에 제출하는 신용카드 1,000만 원 지출액이 있고요. 이거 국세청 전산에 나오겠죠. 교육비 500만 원 지출한 게 있는데 알고 봤더니 이 사람의 수입은 연간 1,000만 원이 전부라고 가정해보죠. 국세청에 보고된 수입이 연간 1,000만 원인 상황에서 어떻게 1,500만 원의 지출을 할 수 있었을까요? 또한 이런 주택이나 예금을 어떻게 자산을 형성할 수 있었을까요? 그러면 국세청 입장에서 놓고 본다면 이러한 것은 본인이 돈을 빌렸거나 아니면 그동안 번 돈을 모아서 했거나 그러한 것들 중에 하나일 텐데, 일단 수입은 얼마 없다는 것이 전산망에 나오고요. 그럼 부채도 없어요. 그러면 뭐죠? 맞아요. 부모님으로부터 증여를 받았거나 누구로부터 증여를 받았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증여세는 수증자, 즉 받은 사람이 내기 때문에 그렇죠. 그래서 결국은 이 증여 추정이 들어가게 되고, 이렇게 증여 추정이 되게 되면 바로 증여세를 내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항간에 부모님 명의의 신용카드를 자녀들이 쓰는 경우가 있는데, 부모님 명의로만 그게 잡히겠지만 그 부모님 입장에서 놓고 보면 신용카드 지출액이 굉장히 과한 경우가 있게 되겠죠. 그런 경우에 수입이나 자산으로 그러한 것이 출처가 입증이 되지 않는다면 그러한 부분이 또한 어떻게 그 자금이 생겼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문제가 있게 되고, 조사 과정에서 그게 밝혀지면 자녀에게 증여한 것이 돼서 바로 증여세가 추징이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것을 여러분들이 유념해서 연말정산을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.